처음 한 백 일 정도는 정말 둘을 키우는 게 네 배 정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 기간이 좀 지나니까 하나 키울 때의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마흔 살의 두 아이의 엄마가 된 김수영입니다. 제 주변에 아이 하나인 분들이 아이 둘 키우는 게 어떠냐고 많이들 질문을 주세요. 그래서 저희 아이들이 아직 이십칠 개월, 칠 개월 되게 어린 편이긴 하지만 지금까지 겪었던 경험을 한번 나눠보려고 하는데요. 사람을 자동차에 비유를 하고 그 사람의 어떤 삶을 도로에다가 비교를 하자면, 첫째 때는 부모인 제가 비포장 도로에 도로를 깔고 강이 나오면 그 강에 다리도 놓고 산이 나오면 터널도 뚫고 정말 모든 것들을 새롭게 개척해 나가면서 했었는데, 둘째 때는 이미 깔려있는 도로에 부르릉 달려가기만 하면 되는 그런 느낌이랄까요? 첫째 때는 어느 날 내 인생에 모셔야 될 상전이 나타난 거예요. 그래서 이 사람을 먹여주고 재워주고 씻겨주고 놀아주고 이십사 시간 풀타임 entertaining 해야 되는 <laughs> 그런 어, 엄청난 업무가 생기다 보니까 모든 것이 너무 긴장되고 새롭고 힘들기도 하고 나는 정작 없는 그런 단계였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처음이다 보니까 모든 걸 정석대로 해야 된다? 이런 생각에 사로잡혀서 막 모유수유에 굉장히 집착을 했어요. 근데 아이가 이제 모유수유를 거부하면서 단유를 하게 되는데 그걸 마치 되게 막 실패한 것처럼 생각을 했고, 아기가 한 십팔 개월 될 때까지도 막 정확히 몇 시에 먹고 몇 시에 자고 몇 시에 싸고 이런 것까지도 다 기록을 해서 막 혼자 분석하고, 어제는 구백칠십을 먹었는데 오늘은 천오십을 먹었네? 막 이렇게 분석하면서, 아, 우리 아이가 잘 크는 건가, 제대로 발달을 하고 있는 건가, 뭐 남들보다 늦은 건 아닌가 막 혼자 걱정하고 조바심 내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근데 둘째 때는 이 한번 겪어봐서 그런지 그런 조바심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모유수유도 아, 뭐 애가 먹고 싶어 할 때까지 또는 내 몸이 허락할 때까지만 주자, 뭐 그냥 그런 편안한 마음으로 했더니 지금까지도 모유수유를 되게 잘 하고 있고, 기록하고 이런 거는 한 삼 개월 하다가 <laughs> 말았던 것 같아요. 그냥 이제는 어, 때 되면 알아서 먹겠지, 그냥, 어, 뭐 배가 고프면 먹이지 뭐, 이런 마음으로 좀 더 편안하게 받아들이고, 처음 한 백 일 정도는 정말 둘을 키우는 게 네 배 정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잠을 일단 못 자는 게 가장 컸던 것 같은데, 둘째가 오히려 통잠을 쭉 열두 시간씩 자주니까 살만하더라고요. 그 기간이 좀 지나니까 하나 키울 때의 일 점 오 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첫째 때는 온 가족이 아이를 중심으로 재편되었다면, 지금 둘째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둘째가 우리 가족의 일상에 어, 이제 맞춰서 적응을 한다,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제는 책 읽을 때도 같이 읽어주고 같이 노래도 불러주고 둘이 같이 앉혀놓고 놀아줄 수 있으니까 막 그렇게까지 예전만큼 힘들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물론 이거는 이제 발달 단계에 따라 또 어떻게 달라질지는 모르겠죠. 첫째 때는 매사에 긴장돼 있어서 그런지 아이가 예쁘지만 그 예쁨을 온전히 즐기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근데 둘째 때는 상대적으로 마음의 여유가 있으니까 아이가 정말 너무 예쁘고 온전히 사랑만을 줄 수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둘째는 사랑입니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. 모든 것이 하다 보면 익숙해지잖아요. 그래서 육아도 마찬가지로 어, 처음보다는 상대적으로 두 번째 때 수월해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거는 부모나 아이의 성향이나 기질에 따라서 또 집안의 사정에 따라서도 많이 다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혹시라도 둘째 계획하실 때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아이가 하나든 둘이든 정말 아이를 키운다는 건 물론 보통 일이 아니죠. 정말 많은 희생과 헌신과 노력과 어, 수고를 감수해야 되는 일이에요. 그래서 정말 아이를 계획할 때는 정말 신중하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둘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눌러주세요. 안녕!